먼저 고척에서 열린 LG와 키움의 경기입니다. 2회 초 문보경의 적시타로 리드를 잡은 LG는 6이닝 무실점 투구를 한 김윤식을 앞세워 팀 무실점 승리를 거뒀습니다. 김현수는 이 경기에서 3경기 연속 홈런을 기록하기도 했죠. 무려 개막 5연승을 달성하는 LG입니다. 다음은 수원에서 열린 SSG와 KT의 경기입니다. 1회부터 2점을 내며 리드를 잡은 SSG는 선발 이태양의 6이닝 1실점 호투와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KT의 추격을 뿌리치며 승리를 거뒀습니다. 8회 나온 최지훈의 엄청난 수비도 인상적이었죠. 역시 개막 5연승을 달성하는 SSG입니다. 다음은 창원에서 열린 롯데와 NC의 경기입니다. 양팀 선발 투수들의 맹활약으로 6회까지 0대0 접전이 이어졌지만 7회 초 신인 조세진의 2타점으로 롯데가 먼저 앞서 나갔고 이후 리드를 끝까지 지키며 롯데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반즈의 7과 3분의 2이닝 1실점 호투와 7회 말 피터스의 엄청난 수비도 인상적이었죠. 시즌 첫 위닝 시리즈를 달성하는 롯데입니다. 다음은 광주에서 열린 기아와 한화의 경기입니다. 1회 실책으로 리드를 내준 기아였지만 김민식의 동점 적시타를 시작으로 2회 역전에 성공하였습니다. 곧바로 동점을 내주긴 했지만 7회 빅이닝을 만들어내며 기아가 승리를 가져갔죠. 7회 터진 황대인의 투런 홈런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시리즈 스윕을 달성하는 기아입니다. 마지막으로 잠실에서 열린 두산과 삼성의 경기입니다. 2회까지 3점을 내며 먼저 앞서 나간 두산이었지만 곧바로 5실점을 하게 되며 삼성에게 리드를 내줬습니다. 하지만 최승용 등 불펜진의 좋은 활약과 타선의 집중력으로 8회 결국 경기를 뒤집어냈고 그대로 두산이 승리를 가져갔죠. 특히 8회 말 2사 역전타를 때려낸 김인태의 집중력이 빛났습니다. 연패를 끊어내는 두산입니다. 지금까지 야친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